몇 시에 일어났어? 몇 시야?
8시 됐다. 8시 10분.
난 9시 너무 좋았어.
아, 진짜? 하준이 해봐. 어머, 수아야, 아빠가 해줄게. 그래서 이게, 안 좋아져?
아, 나 속이 안 좋아져, 진짜.
안 되겠다, 이거. 아이고, 아휴.
것 같아.
많이, 그래? 가자. 자, 아빠 넣어줄게, 이거. 아빠 해줄게. 수아가 해봐요. 해봐요. 나 또 이거 내가 치울게. 아, 하준아.
이게
자,
이거를 이렇게 맨날 빼놓는 거야, 다. 이렇게 뒤집어서 꽂아놓으면 어떡해. 선생님 수업하는데.
아니, 수아가 꺼졌어, 수아가. 난 안 꺼졌어.
못 만지게.
수아, 어디 갔지? 저 쇠는? 넣었어, 수아가? 넣었어요? 아. 어? 아니. 수아야, 끝에를 잡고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수아야,
어, 왜 이렇게 쿵쿵거리냐?
수아야, 너무 쿵쿵거리지 말아요. 어머.